진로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접 원하는 직업을 경험해 보는 것이죠. 지역대학들이 학생들의 진로 체험을 위해 문호를 개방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청소년들이 대학에서 전공 학생들의 지도로 치위생 과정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 보형물을 직접 만들어 보고 입냄새와 세균 측정도 해봅니다.
이론으로만 들어서 그게 직업이 어떤 직업인지 잘 모르겠고 실제로 체험함으로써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빵 만들기를 비롯해 15개 진로체험 프로그램이 학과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육을 꼭 교과서로만 하는게 아니고 밖에 나와서 이제 체험 활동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앞으로 이런 게 좀 더 확대가 돼 가지고.
최근 직업체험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실제 직업 세계에 대한 학생들의 갈증이 큰 상황. 지역대학이 문호를 개방하고 진로체험 강화에 나섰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어떤 사회적 책무를 다하고 지역대학의 어떤 홍보에 그다음에 대학의 이미지에 많은 제고를 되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아직은 시작 단계여서 경북 북부 지역에서 진로 직업 체험 기회를 얻은 학교는 40여 곳에 불과합니다. 학교 문턱을 넘어선 진로 교육이 성공하려면 대학과 기업 등 지역사회의 참여와 지원이 뒷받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